스피드를 위한 정교함, Neighborhood Pack으로 돌아온 나이키 머큐리얼 슈퍼플라이 7 엘리트 TF를 소개합니다. ACC 기술로 마감하여 비오는 날, 맑은 날 상관없이 안정적인 터치감을 유지합니다. 플라이니트 구조와 피부처럼 발을 감싸주는 합성 갑피가 꼭 맞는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Dynamic Fit 카라가 피부같이 밀착되는 fit으로 발을 감싸줍니다. 가벼운 cushioning을 제공하는 깔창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. 나이키 스포츠 연구소에서 선수들의 움직임을 분석하여 다방향 접지력을 발휘할 수 있는 고무 밑창으로 설계했습니다. Play with Capo.